안녕하세요. 골프클럽 H의 강재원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왼쪽에 장애물이 있을 때, 오비나 해저드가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페이드 치는 법, 페이드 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우리의 궤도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궤도가 일반적으로 이루어졌다면 아주 간단해요. 백스윙을 바깥으로 드는 거죠. 바깥으로 들어버리면 궤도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궤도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서 공이 깎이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는 절대 안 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스윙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면 백스윙은 그냥 바깥으로 드는 거예요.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들어버리면 다운스윙은 깎이게 돼서 이 궤도가 이루어져요. 자, 다시 한번 이, 이 궤도로서 이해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보다는 페이드를 치기 위해서는 궤도, 손 자체의 궤도가 바깥으로 들어가는, 그로 인해 다운스윙이 깎여버리는, 그로 인해 공은 왼